역대상 26장 문지기들 문지기들의 계열은 이렇습니다. 고라족 아삽의 자손 가운데 하나인 고래의 아들 무셀레마야입니다. 무셀레마야의 아들로는 마다달 스가랴, 둘째 여디야엘 셋째 스바디아 넷째 야드니엘, 다섯째 예람, 여섯째 여호하난, 일곱째 엘요엔네입니다 에오 오벳 에돔의 아들로는 받아들 스마야 둘째 여호사밧 셋째 요아 넷째 사갈 다섯째 느다넬 여섯째 안미엘 일곱째 사, 이사갈 여덟째 수울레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이 있는데 그들은 무척 능력 있는 사람이었으며. 그 아버지 집안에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스마야의 아들이 오드니, 르바엘, 오벳, 엘사바시고 엘사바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야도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모두가 오벳 대돔의 자손입니다. 그들과 그 아들과 그 형제들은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일을 잘했습니다. 오벳 대돔의 자손은 모두 60명입니다. 무셀레메아의 아들과 형제들은 능력있는 사람으로 18명입니다. 브라리 자손의 호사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맏아들은 시무리입니다. 그는 원래 첫째가 아니었지만 그 아버지가 그를 맏아들로 세웠습니다. 둘째 힐기야, 셋째 드발리야. 넷째 스가리아입니다. 호사의 아들과 형제들은 모두 13명입니다. 이 문지기의 우두머리로서 자기 형제들과 같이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들의 집안에 따라 젊든지 나이가 들었든지 각 문을 지키기 위해 똑같이 제비 뽑았습니다. 셀레마는 동쪽 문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참모인 그 아들 스가랴는 북쪽 문을 뽑았습니다. 남쪽 문에는 오베데돔이 뽑혔고 창고에는 그의 아들이 뽑혔습니다. 서쪽 문과 위쪽 길로 통하는 살레겟 문에는 숫빔과 호사가 뽑혔습니다. 이들은 나란히 서서 지켰습니다. 레위사람은 동쪽에는 하루에 여섯 명, 서쪽에는 하루에 네 명, 남쪽에는 하루에 네 명, 창고에는 하루에 두 명씩 지켰습니다. 소정문화의 회랑에는 네 명, 기르가의 회랑에는 두 명이 지켰습니다. 이것은 고라와 무라리 자손인 분지기들이 맡은 일입니다. 창고직이와 다른 관리자들 레위 사람 가운데 아이야는 하나님의 집에 창고와 재물로 바친 물건을 위한 창고를 맡았습니다. 라단 자손은 라단에서 거슬러 올라가면 게르손 자손인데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집안의 우두머리는 여이엘리입니다. 여이엘리아들은 의 스담과 그 동생 요엘입니다. 그들은 여호와 집에 창고를 맡았습니다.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시절 자손 가운데서는 모세 의 아들이며 게르손의 자손인 스베엘이 창고를 맡았습니다. 그의 형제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 아들 르바야, 그 아들 여하 여사야, 그 아들 여람, 그 아들 시그리, 그 아들 슬로못입니다슬로못과 그의 형제들은 모두 창고를 맡았습니다. 그 창고는 다이당과 천부장과 백부장 집안의 우두머리들과 다른 군사령관들이 성전에 바친 물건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빼앗은 물건들 가운데 구별해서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하는데 바쳤습니다. 성견처 사무엘이 바친 모든 것과 키스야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수리야의 아들 요압이 바친 모든 것과 또 받쳐진 모든 물건들을 슬로몫과 그 형제들이 관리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그나냐와 그 아들은 성전 바깥의 일을 맡았는데 그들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관리와 재판관이 됐습니다. 헤브론 자손 가운데서는 하사비아와 그 동족인 1,700명의 용사들이 요단강 서쪽에서 여호와를 위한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일을 맡았습니다. 헤브론 사람 가운데서는 여리아가 그 집안의 족, 족보에 따라 우두머리가 됐습니다. 다윗시 다스린 지 40년 되는 해에 족보에서 해부른 자손 가운데 길르앗 야겔의 용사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리아는 2700명의 형제들이 있는데 그들은 용사며 우두머리들이었습니다. 다윗 왕은 그들이 루벤 자손과 가짜손과 문하셋 반지파를 관리하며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일과 왕을 위한 일을 맡아보도록 했습니다. 역대상 27장. 군사의 계열 이스라엘 자손의 계열은 이러합니다. 곧 한해 동안 매달 들어가고 나가며 왕을 섬겼던 군사의 계열로 집안의 우두머리들, 천부장들, 획부장들 그밖의 지휘자들입니다. 이 계열은 2만 4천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딸첫 번째로 일할 지휘관은 삽티엘의 아들 야스브암이 맡았습니다. 그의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 첫째 딸의 일할 모든 부대의 우두머리를 맡았습니다. 둘째 딸의 일할 지휘관은 아와 사람 도대가 맡았습니다. 미글로시 그 계열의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계열에 24,000명이 있었습니다. 셋째 딸의 군사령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입니다. 그는 우두머리였고, 그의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분하야는 바로 그 30명 가운데 용사였고, 그 30명을 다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암미사바시이 계열을 맡았습니다. 넷째 딸의 사령관은 요압의 동생인 아사엘입니다. 그의 아들 스바댜가 그 다음입니다. 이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다섯째 딸의 사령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시입니다. 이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여섯째 딸의 사령관은 드고아 사람 이켓스의 아들 이라입니다. 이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일곱째 딸의 사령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발론 사람 헬레스입니다. 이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저섯째 딸의 사령관은 세라 족속인 우사 사람 시프게입니다. 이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아홉째 딸의 사령관은 베냐민 자손인 아나돗 사람 아비셀입니다. 이 계열에 2만 4천 명이 있었습니다. 열째 딸의 사령관은 세라 족속인 느도 사람 마하레입니다. 이 개월에 24,000 명이 있었습니다. 1 1째달의 사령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빗 라던 사람 분야야입니다. 이 개월에 24,000 명이 있었습니다. 1 2째달의 사령관 오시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입니다. 이 기별에 24,000명이 있었습니다. 각 지파의 관료들, 이스라엘 지파들은 다스리는 지도자들은 이러합니다. 루벤 지파는 시그라의아들엘리에셀이 맡았고, 시몬 지파는 마아가야들 스바냐가 맡았습니다. 레위는 그무엘의 아들 하사아가 맡았고, 아론은 사독이 맡았습니다. 유다는 다윗의 형 엘리오가 맡았고, 이사갈은 미가엘의 아들 오모리가 맡았습니다. 스불론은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가 맡았고, 납달리는 아비 아스리엘의 아들 이 여레모시 맡았습니다. 브라임자손은 아스시아의 아들 호세아가 맡았고, 무나세반 집하는 부다야의 아들 유엘이 맡았습니다. 길러아에 있는 무나세반 집하는 스가랴의 아들 이또가 맡았고 베냐민은 아브넬의 아들 여하시엘이 맡았습니다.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 맡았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20세 이하의 남자들은 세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하늘에 있는 별처럼 많은 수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수리아의 아들 요압은 사람의 수를 세기 시작했지만 끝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수를 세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에 벌이 내렸고 다윗 왕의 책에 이 숫자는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왕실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들 아디엘의 아들 아사마는 오왕의 창고관리를 맡았습니다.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과 마을과 산성의 창고관리를 맡았습니다. 글루베의 아들 에스리는 땅을 일구는 농부들 관리를 맡았습니다. 라마사람 시무이는 포도밭 관리를 맡았고 스밤사람 삽디는 포도밭에서 나는 포도주 창고를 관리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쾌들사람 바알하나는 서쪽 평야에 있는 올리브 나무와 뽕나무 관리를 맡았습니다 요아스는 올리브 기름 창고를 맡았습니다 샤론사람 시드레는 샤론에게 서 먹이는 소떼 관리를 맡았습니다 아들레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 관리를 맡았습니다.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 관리를 맡았습니다. 메로노스 사람 예드야는 낙유 관리를 맡았습니다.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 관리를 맡았습니다. 이들 모두는 다윗 왕의 재산 관리를 맡은 신하들입니다. 다윗의 삼촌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 참모가 됐고 서기관이도 이기도 했습니다. 항모니의 아들 여이엘은 왕의 아들을 돌보았습니다. 아이도벨은 왕의 참모가 됐습니다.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친구가 됐습니다. 훈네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야달은 아이도엘의 자리를 물려받아 왕의 고문이 됐습니다. 요압은 왕의 군사령관이었습니다. 역대상 28장 성전 건축을 위한 다윗의 계획 다윗이 이스라엘의 관리를 예루살렘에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각 지파의 관리, 왕을 섬기는 부대의 사령관, 천부장과 백부장, 왕과 그의 아들이 가진 모든 재산과 가축을 맡은 관리, 왕궁 관리의 지도자 용차들과 모든 용감한 전사들이었습니다. 다이드 왕이 일어나 말했습니다. 내네 형제들아, 내네 백성들아, 내 말을 잘 들으라. 내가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의 발 받침판인 여호와의 언약궤를둘 집을 지을 생각이었다. 그러게 하여 나는 성전을 지을 준비를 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내 이름을 위해 집을 지을 사람은 네가 아니다. 너는 용사라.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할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집안에서 나를 선택해 영원히 이스라엘을 다스릴 라 왕이 되게 하셨다. 그는 유다를 지도자로 선택하셨고, 유다의 집안에서는 내 집안을 선택하셨으며, 내 아버지의 아들 가운데서는 나를 기뻐하셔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삼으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아들을 많이 주셨는데, 내 모든 아들 가운데 내 아들 솔로몬을 선택해 이스라엘 위에 있는 여호와의 나라의 왕의 자리에 앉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네 아들 솔로몬이 내 집과 내 바당을 지을 사람이다 내가 솔로몬을 내 아들로 선택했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가 만약 변하지 않고 지금처럼 내 규례와 율례를 힘써 지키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세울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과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앞에서 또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가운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려고 했으라. 그래서 너희가 이 좋은 땅을 물려받아 누리고 너희 자손에게 이 땅을 영원히 넘겨 줄수 있도록 하라. 내 아들 솔로몬아, 하나님을 네 아버지로 알고 온 마음을 드리며 기꺼이 그분을 섬겨라. 여호와께서 만약 여호와께서 모든 마음을 살피시고 사람의 생각과 의도를 헤아리신다. 만약 네가 그분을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약 네가 그분을 버리면 그분이 너를 영원히 버릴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깊이 생각해라. 여호와께서 너를 선택해 성소로서 성전을 짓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힘써서 이 일을 하여라. 그 다음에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현관 집 창고 다락 골방 속죄소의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그는 성령께서 그 마음에 불어넣으신 여호와의 성전들과 모든 주변 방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창고와 제사물건 창고에 대한 모든 계획을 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는 솔로몬에게 제사장들과 레이사람의 계열에 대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에 대해, 또한 그 섬기는 일에 쓰일 모든 물건에 대해 설명해주었습니다. 그는 여러 종류의 제사에 쓰일 모든 금 그릇을 위해 금의 무게를 정해 주었고, 여러 종류의 제사에 쓰일 모든 은 그릇을 위해 은의 무게를 정해 주었습니다. 곧금 등대와 금 등잔의 금 무게를 적당하게 달아 정했고, 또또은 등대와 은등잔의 은무게는 각각 쓰임새에 따라 적당하게 정해주었습니다. 진설병에 놓을 상에 들어갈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으로 만든 상에 들어갈 은의 무게도 정해주었습니다. 포크와 접시와 컵을 만들 순금의 무게 곧 금잔을 만들 순금의 무게, 은잔을 만들 은의 무게도 정해 주었습니다. 향을 피우는 제단을 만들 순금의 무게와 또한 그들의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고 있는 그룹을 금으로 만드는데 필요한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내가 받아 적은 것이다. 다윗은 또그 아들 솔로몬에게 말했습니다. 강하고 용감하게 하여라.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 이 일을 모두 마칠 때까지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짓는 모든 일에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며 기술이 있는 사람 가운데 뜻 있는 사람은 누구나 기쁜 마음으로 너를 도울 것이다. 모든 지도자들이 백성들이 네 모든 명령을 따를 것이다. 역대상 29장 성전 건축을 준비함 다윗 왕이 모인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으나 아직 어리고 경험이 부족하다. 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 일은 중요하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내가 온 힘을 다해 준비해 두었다. 금이 필요한데는 금을, 은이 필요한데는 은을, 청동이 필요한데는 청동을, 철이 필요한데는 철을, 나무가 필요한데는 나무를 준비했다. 또 만옥 꾸밀 보석 반짝이는 여러 가지 색의 돌, 각가지 귀한 보석, 대리석을 매우 많이 준비했다. 거룩한 성전을 위해 내가 준비한 것에 더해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마음으로 내가 가진 금은 하나님의 성전에 드린다. 오비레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는 성전 벽을 덮고 금 은으로 그릇을 만들어 기술자들이 하는 모든 일에 쓸 것이다. 그러니 오늘 누가 여호와께 자신의 것을 기꺼이 기쁨으로 드리겠느냐? 그러자 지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왕의 일을 맡은 관리들이 즐겁게 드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위해 드린 것은 금 5천 달란트, 금 1만 달릭은 1만 달란트, 청동 1만 8천 달란트, 철 10만 달란트였습니다. 보석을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그것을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들여 게를손 사람 여의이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백성들은 지도자들이 자진해서 드리는 것을 두고 기뻐했습니다. 그들이 한결같이 기쁨으로 마음을 다 여호와께 드렸기 때문입니다. 다윗왕도 무척 기뻐했습니다. 다윗의 기도. 다이소는 이스라엘에 모인 무리들이 본 앞에서 여호와를 찬송하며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죽게 찬양을 드립니다. 주를 영원토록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함과 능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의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라도 주의 것입니다. 주는 높으셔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세상 모든 것의 머리이십니다. 부와 명예가 주께로부터 나옵니다. 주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주, 주의 손에는 힘과 능력이 있어 모든 사람을 누구든지 높이시고 힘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제가 누이, 누구이기에 제 백성들이 누구기에 이렇게 많은 것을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까? 모든 것은 주께로부터 나온 것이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을 드린 것 뿐입니다. 우리는 조상들께서 주께서 보시기에 나그네며 잠깐 머무는 낯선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날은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 성전을 지어드리려고 준비한 이 모든 풍족한 것은 다 주의 손에서 나온 것이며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내 네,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마음을 살피시고 정직함을 기뻐하시는 줄 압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정직한 마음으로 즐겁게 드린 것입니다. 이제 여기 있는 주의 백성들이 즐겁게 주께 드린 모습을 보니 매우 기쁩니다. 여호와여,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들이 마음속에 영원히 주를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 마음을 주께 돌이켜 계속 충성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는 온 마음을 바쳐 주의 명령과 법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하고 제가 성전을 짓기 위해 준비한 모든 것으로 성전을 짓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윗이 모인 온 무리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자 백성들은 모두 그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와 왕 앞에 머리를 숙여 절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인정받음 이튿날 그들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바쳤습니다. 수송아지천 마리, 순양 천 마리, 어린 양천 마리 또 부어 드리는 전제를 바쳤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위해 많은 다른 재물을 드렸습니다. 이날 백성들은 여호와 앞에서 크게 기뻐하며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기름부어 다시 왕으로 세우고 사도에게 기름부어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주신 자리에 앉아 자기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됐습니다. 솔로몬이 잘 다스리니 온 이스라엘이 그에게. 순종했습니다. 모든 지도자들과 용사들과 다윗 왕의 여러 아들도 솔로몬 왕에게 충성 맹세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솔로몬을 높여 주셨고 왕의 위엄을 주셔서 이전에 어떤 이스라엘 왕보다 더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다윗의 죽음. 이의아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7년 동안 헤브론에서 다스렸고, 33년 동안 예술 살렘에서 다스렸습니다. 모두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자였으며, 높임을 받고 영예를 누리다가 죽었습니다. 그 아들 솔로몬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됐습니다. 다윗 왕이 다스리던 때에 있었던 모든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견자 사모엘의 글과 예언자 나단의 글과 성견자. 가세글에 적혀있습니다. 거기에는 또한 다윗이 왕이 된 일과 왕으로서 다스린 일이 적혀있고 다윗과 이스라엘과 다른 모든 나라에서 지난 시대에 일어난 일도 다 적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역대상을 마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